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친구들, 여기 한 가지 비밀 알려줄게. 합격 비법이야. 우선 계획을 세우는 게 제일 중요해. 일정 관리하면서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 들이는 거야. 둘째로 과목별로 약점을 찾아서 집중 공략. 시간 남을 때마다 약점 보완하는 거야. 셋째는 모의고사, 과거 기출문제 풀이, 경향 파악하고 실전 감각 키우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건강관리. 피곤하거나 스트레스 받을 때는 휴식도 필요해. 이 비밀 잊지 말고 꼭 시험 날까지 쭉 적용해봐. 합격 확률이 엄청 올라갈 거야. 파이팅! 내가 이 비법을 잘 따르면 합격 확률이 매우 올라간다고. 다음으로 꼭 기억해야 할 건 자신을 믿는 거야. 자신감을 잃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할 수 있다고 믿어. 또한 주변의 응원과 조언도 듣는 걸 잊지 말아야 해. 혼자 하는 게 아니라 함께하는 마음으로 응원받으면 더 힘이 날 거야. 마지막으로는 시험 당일 긴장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결과에 연연하지 말고 경험으로 쌓아가는 거니까. 합격을 향해 화이팅이야. 포기하지 않으면 꿈은 이루어진다. 화이팅!